자, 여러분, 현대차 그룹이 무려 31조 원 정도 한 4년에 걸쳐서 미국에다가 투자를 하겠다. 야, 그러니까 또 트럼프 역시 현대는 위대한 기업이다. <laughs> 근데 모르겠어요. 어떤 평가들을 각자 할지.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바이든은 오히려 우리 입장에선 더 뒤통수 맞은 것 같고, 트럼프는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상황에서는 그래도 뭔가를 좀 해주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요런 상황에서 상호관세가 또 이제 4월 2일부터 시행되는데 말이 좀 유해졌어요. 그래서 조금은 많이 면제가 된다거나 아니면 좀 줄어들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을 쭉 열어놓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야, 현대차가 이렇게까지 또 투자를 하고 하면 아, 여기다 또 너네한테 관세를 그냥 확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어떻게 보면 될까요? 네.
일단 관세가 너무 이 정책에 오락가락 하다 보니까 이게 뭐 과연 좀 되는 건가? 그러니까 일단 뭐 멕시코, 캐나다에 대해서 25% 추가 관세를 3월에 하겠다고 했다가 2, 3일 있다 바로 시행한다고 했다가 또 4월 1일까지 또 연기를 했죠. 해당되는 부과 부분들을.
4월 2일, 네.
그리고 상호관세라고 해서 4월 2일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변함없이 유지하겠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뭐 재차 강경한 발언을 좀 했는데, 근데 상호관세 대상국은 아직 명단 확정된 것도 없고, 그러니까 상호관세라는 게 뭐 쉽게 말해서 관세를 올리는 만큼 우리도 올리고 내리는 만큼 내리고 해당국이 면세를 하면 우리도 면세를 하겠다. 그러니까 비등하게 관세를 해당된 비율에 맞춰서 하겠다. 이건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지금 FTA 협정 체결돼서 대다수 품목이 미국과 관세가 좀 면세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데 지금 철강 부분을 다시 또 25% 관세 부과했기 때문에 뭐 협정은 사실상 뭐 깨진 거나 또 마찬가지고, 다만 좀 뭐 제한되어 있던 쿼터는 또 해제가 된 것이고, 그래서 이게 정책적으로 봤을 때 이번에도 정말 또 하는 것인가. 그러니까 상호관세는 우리가 대상국이 아닐 수도 있는데 트럼프의 메시지를 보면 또 우리나라도 뭔가 관세를 좀 부과를 할 것처럼 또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일단 관세 리스크가 명확하게는 좀 해소된 것은 아닌데, 주말에 나왔던 좀 메시지 중에 하나가 전체 품목에 대한 상호관세가 아니라 일부 품목에 관련돼서 관세 부과 품목을 선별적으로 차별화하겠다. 이렇게 좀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뭐 미국 증시에서는 빅테크들에 대한 저가 매수 반등의 어떤 기회로 좀 작용을 한 것 같고요.
네. 네.
오늘 우리 증시에는 뭐 큰 영향으로 좀 작용을 하진 않았는데, 일단 리스크가 현실화가 좀 되고 난 이후에 좀 완화 가능성이 좀 있다는 관점에서는 뭐 4월 달에는 좀 다소 수급적으로 좀 더 긍정적으로 좀 되지 않을까. 다만 중요한 거는 이게 확정된 조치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관세 리스크는 수면 위로 떠올릴 수 있고 이 부분 역시나 조정이 좀 빌미가 되지 않을까 좀 판단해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뭐 말을 이제 어쨌든 시간이 닥쳐오면은 또 미루고 내지는 유해지고 이런 게 우리가 지난번에 표 같은 걸로 이렇게 보면서 이게 이것 때문에 밀리는데 이게 좀 유예가 되거나 대화가 되거나 하면서 좀 되게 되면 증시가 반등하고 그것이 이제 나중에 어느 순간 관세랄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가 쏙 들어가는 무관세 구간이 또 나오면서 증시가 장세로 갈 거야 이런데 실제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죠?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최근에 말을 많이 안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말을 안 한다.
음.
그런 얘기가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 지금 나온 뉴스들이 우리가 예상했었던 것보다는 좀 약한 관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뭐 유럽도 지금 뭐 관세 부과한다고 했다가 좀 철회하는 이슈들이 좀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이슈는 언발의 오줌 누기다. 그러니까 살짝 그러니까 처음에 전면 관세에서 상호 관세에서 조금씩 뭐 약간 유한 내용이 나오고 있지만 또 중간중간 또 강한 어떤 변화되는 부분들, 예를 들어서 캐나다 멕시코 한 달 더 연장을 해줬지만 이게 또 연장이 될지 안 될지 모르고 또 관세를 세게 부과했다가도 또 언제든지 낮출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알 수가 없는 부분들.
음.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불확실성을 제일 싫어하는 거기 때문에 다음 주에 조금 그것이 좀 완화가 된다고 해서 증시가 올라도 미국 증시가 오른다고 해도 그게 마냥 좋게만 볼 수 있는 건 아닐 수 있다 생각 좀 하고 있고, 뭐 그건 이제 다음 주에 봐야지 알겠죠.
그렇죠. 음.
현대차의 이제 오늘 흐름을 좀 먼저 거기에 집중을 한다라면 되게 좀 재밌는 이슈죠. 뭐냐면 현대차가 한 달 전쯤인가 우리가 철강사를 짓겠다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정의선이 회장이.
네.
그러니까 현대제철은 사실 무근이다 <laughs> 했다가 이번에 이제 30조 원 정도 투자 얘기가 나오면서 공장 짓고 철강 관련돼서 또 공장 짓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뭐 에너지 관련된 이렇게 순차적으로 투자하겠다라고 확정을 지으면서 트럼프한테 뭐라 그럴까.
음.
근데 뭐 저는 그 장면만 봐가지고 이게 트럼프가 정말 좋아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약간 떨떠름한 표정도 있기도 하고 <laughs> 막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건데 제가 뭘 얘기하고 싶냐면은 BMW는 전혀 반대의 그 대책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BMW는 요 뉴스를 요건 이제 요약된 내용인데 BMW는 일부 멕시코 관세, 그러니까 멕시코 차량물에 대해서 관세를 비용 흡수한다.
BMW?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대 15,000달러까지, 최소 한 10,000에서 15,000달러까지 관세가 늘어나는 걸 자기들이 영업 비용으로 주겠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할인해 주겠다.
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올해에 작년만큼의 차량이 판매가 되면 한 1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이 줄어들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작년에 15만 대 이상의 판매가 됐는데 그걸 한 10,000달러 정도만 계산해도 어마어마한 거니까. 그러면 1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내가 감내해서라도 일단 한번 버텨보겠다라는 그런 심산?
음.
왜냐면 트럼프 정권이 영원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20년, 30년 갈 건 아니니까 요 몇 년만 내가 참아보고 혹은 내가 올해 한번 참아보고 분위기 보면서 좀 새로운 전략을 잡겠다라는 걸로 간 거고, 현대는 그냥 투자해, 그냥 투자하겠어 하면서 이제 31조 원을 투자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가 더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글로벌 기업의 방식이 좀 다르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일단은 오늘 현대차가 아침에 한 7% 올라왔다가 좀 떨어졌는데, 뭐 트럼프가 현대차는 뭐 이렇게 되면 이제 관세 우리가 내가 면세해줄게 뭐 이렇게 말을 했지만 그걸 진짜 믿을 수 있을까? 이게 국가에다가 한국에다가 자동차 관세 25% 하지만 현대차는 0.
음.
이게 가능한가요? <laughs> 이게 과연 가능할 것인가? 그리고 그러면은 현대차 덕분에 한국의 관세 0이 된다.
음.
그러면 누가 좋아해? GM이 좋아해요.
음.
GM이 우리나라에 생산해가지고 넘기는 게 되게 많잖아요. 미국에다 가져가는 게.
그렇죠. 네.
그리고 그게 뭐냐 저기 KG 모빌리티는 그냥 얻어 걸리는 <laughs> 건가?
K 예.
그러니까 이걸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현대차가 오늘 7%, 이 큰 기업이 7% 갭상승 나오고 음봉이 맞은 거는 정말 그게 맞는 것인지에 대한 어떤 확인하고 싶어하는 심리가 좀 있지 않았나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현대차 기아가 다음 주가 되면 이제 그 부분이 확인되겠죠? 그러면 이게 돌파가 된다. 만약에 이제 아 진짜로 현대차만 세금 관세를 차별해서 적게 부과하는 게 확정됐다. 그러면 다시 한번 뭐 27만 원, 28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모멘텀으로 나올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그게 아니라 그러면 또 내려올 수밖에 없는 것인데, 저는 현대차 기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히려 뭐 SL이라든지 이런 부품주가 저는 더 주목을 해야 된다.
음. 음.
왜냐하면 어쨌든 미국에다가 내가 관세 혜택을 입든 안 입든 공장을 투자한다라고 말을 했고, 그럼 현대차의 해외 공장에 다 딱딱 그 가장 긴밀하게 붙어 있어서 협력을 하고 있는 기업이 저는 SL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SL.
예, SL. 그래서 SL이 오늘 비슷하게 음봉이 나왔지만 만약에 SL이 이번에 긍정적으로 해석이 된다라면 작년에 가격대 6만, 아니, 5만, 그 4만 7천 원 혹은 5만 원대까지도 갈 수 있는 기업이 된다. 그래서 전 부품주를 본다라면 SL을 하나만 보는 게 맞지 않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뭐 오늘 관련해서 뭐 현대공업인가요? 그것도 급등하기도 하고 또 자동차 부품주들 몇 개가 같이 올라갔습니다.
네.
이제 뭐 현대차, 그다음에 기아 같은 굵직한 뭐 현대모비스도 해당될 수 있겠지만 뭐 그런 이제 좀 큰 굵직한 대기업들이 좀 상승세가 좀 둔하다고 하면 상승 프로테지, 그죠?
그쵸.
올라가는 진폭이나 좀 속도 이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자동차 부품주들이 훨씬 더 좋을 수 있으니까 SL 이게 헤드램프 만드는 회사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것도 만들지만 현대차 주요 그 전기차 관련돼서 BMS도 공급을 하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또 다른 것도 공급을 많이 해요. 그래서 SL이 그냥 단순한 헤드램프만 볼 필요는 없다. 그리고 헤드램프라고 하더라도 요즘에는 워낙에 좋은 것들이 그냥 반짝반짝 하잖아요.
음,
그 단가가 엄청 비싸요.
음. 네.
예전에는 그 다마라 그러죠. <laughs> 전구 하나만 갈면은 뭐 6,000원, 뭐 10,000원 하던 게 지금은 그쵸.
네네. 음. 픽셀 픽셀 뭐 이렇게 이렇게.
그거 하나만 못 갈아요. 전체를 다 갈아야 되고 그러면은 돈 100만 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니 사이드 미러만 해도 옛날에는 이제 사이드 미러에 특별히 기능이 없고 그냥
그러니까 <laughs> 네.
그렇죠. 뭐 깜빡이만 하나 들어갔는데,
이거 그냥 깜빡이 접히고 뭐 이게 이거 정도만 있었는 게 요즘에는 막 여기에 접근하면은 뭐 표시도 되고 뭐
그쵸. 그쵸. 표시되고 뭐도 되고.
그렇죠.
열선 뭐 이런
센서가 들어있고.
네.
등등등 있다 보니까 아니 씨, 사이드 미러 하나 깨졌는데 이걸 몇십만 원 정도가 아니에요.
그거 하나 깨지면 몇십만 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장난 아니에요.
아니 우리 와이프가 어쩌어쩌 하다가 저기 지프 작은 거를 타고 다니는데 아니 그거 하나 깨졌다고 90만 원 넘게 교체 비용이 나오는 거.
예. 근데 지프는 원래 좀 비싸.
아이씨. 그러니까 얘네들이 차값을 갑자기 할인을 툭 하더니 알고 보니까 그런 거 공인비나 이걸 엄청 붙여먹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그쵸. 그런 걸로. 예. 예. 근데 현대기아도 공임비 음이 비싸졌어요, 예전보다.
그걸로. 아무튼 이제 뭐 <laughs> 그런 거. 근데 또 한편 문득 생각 드는 게 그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전기차 시대로 계속 넘어가잖아요. 친환경 자동차 뭐 수소든 어쨌든 쭉 넘어가는데 또 자율주행이 되고 그러면 이제 점점 엔진 부품 만드는 회사는 조금 어려울 거야.
그쵸. 아이, 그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핸들, <laughs> 그 다음에 뭐 페달, 뭐 이런 거 만드는 회사는 어려울 수도 있어.
그쵸. 네.
하지만 뭐 헤드램프, 그 다음에 공조, 에어컨, 히터 우리나라 4개월 사계절 있으니까 이렇게 시트가 오히려 더 기능성 시트가 운전도 안 하고 뭐 하면은 뭐 안마도 더 받고 뭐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같은 거 안에서 또 영화를 본다거나 뭐 OTT 이런 것들이 자율주행이 더 좋아지면요.
헤드램프는 그쵸. 예. 그쵸. 그쵸. 네. 그쵸. 네.
그래서 그런 쪽들에 우리가 또 조금 구분해서 자동차 부품을 볼 때도 그쪽 좀 더 핵심.
그쵸. 네. 그래서 부품주들이 사실은 PER이 상당히 낮아요.
음,
왜냐면 영업이익은 쭉 꾸준히 나온 그 매출은 높은데 영업이익률이 너무 낮은 거야.
음.
영업이익률이 뭐 어떤 기업은 1%밖에 안 되는 회사가 매출이 조단인데 영업이익이 150억 이런 회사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PER이 낮을 수밖에 없죠.
음.
근데 아까 말했던 SL 같은 경우는 차량이 판매가 되면 같이 더 많이 사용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니까 계속해서 주목해 볼 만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 그 현대차 그룹 내지는 자동차 섹터에 대한 의견도 좀 주십시오.
네. 일단 세부 투자 규모가 확정된 건 아닌데 일단 자동차 생산 분야가 한 하나로 한 12조 정도 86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라고 세부 데이터가 좀 오늘 나왔죠.
음.
이 부분이 현재 미국 조지아에 메가플랜트 공장이 있어요. 이게 연간으로 따지면 한 100만 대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이제 이미 좀 준공이 좀 돼가지고 가동률이 현재 좀 떨어지지만 여기서 뭐 하이브리드 차든 향후에 전기차가 이제 생산이 될 건데 20만 대를 더 증설하는 효과가 좀 있기 때문에 한 120만 대 capa가 좀 늘어나면 대체적으로 미국 공급량들을 연간으로 좀 환산했을 때 어느 정도 좀 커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음.
관세 같은 리스크는 트럼프가 뭐 현대차는 이런 경우에 관세 안 내도 된다 라고 좀 메시지를 냈지만 미국 안에서 생산된 모든 제품, 생산 완제품들은 마찬가지로 관세를 부과 안 합니다.
네.
이런 관점에서 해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공급량인데 기아의 경우에는 멕시코에 생산법인이 있기 때문에 과연 현대차 그룹이 막대한 투자를 하는 게 현대차 그룹만 하는 것이냐. 그러니까 기아도 현대차 그룹에 소속돼 있는데 기아의 경우에는 어떤 페널티를 좀 완화시켜 줄 수가 있는가.
네.
이게 아까 우리 유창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도 어떻게 좀 풀어나가야 되는가.
음.
그러니까 대규모 투자에 대한 성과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히 만족할 만하겠지만 뭐 우리가 뭐 뒤통수 한두 번 맞은 게 아니죠. 쉽게 말하면 IRA도 마찬가지로 미국의 배터리 공장 안 지어놨더니 보조금 안 준다고 하고, 마찬가지로 반도체 공장 지어줬더니 이제 칩스법 폐지해야 된다 이러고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라는 신뢰성이 있기
그러니까요.
그렇죠.
때문에 이걸 좀 너무나 맹신해서 아 관세 리스크가 이제 다 완화가 됐으니까 현대차를 무조건 사야 된다 이런 관점보다는 스탠스의 변화를 명확하게 확인하고 리스크 요인들이 제거됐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 물론 현대차의 경우에 이런 어떤 대미 투자가 확대되는 부분들은 관세가 완화 관점에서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요인이 좀 될 텐데 이 부분이 명확하게 해소를 해준다면 주가는 더욱더 좀 탄력을 좀 받겠지만 약간의 미묘한 차이라든가 전반적인 관세 완화가 아니라면 이거는 또다시 조정이 좀 빌미가 될 수 있다.
네.
그 정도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는 뭐 너무 깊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게 오히려 현대기아의 저평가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다.
악화시킨다.
네, 왜냐면 지금 인도 현대차 그룹이 IPO가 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인도 법인에서 수익 난 거는 우리나라로 무조건 다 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IPO를 거기다 하는 거거든요.
네.
미국도 마찬가지. 미국에 투자하고 되면 미국 법인이 또 새로 만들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걸 싫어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돈 벌어가지고 니네 나라 갖고 가지 마. 여기에 재투자하든가 이 돈을 여기에 놔둬 이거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현대차의 우리나라 항상 저평가되어 있는 게 뭐냐면 지주사가 저평가되어 있는 게 아니 HD 현대 같은 경우 현대중공업 이런 회사들 그 지분 가치만 해도 이미 시가총액을 뛰어넘지만 HD 현대 지주사가 그거의 평가를 못 받고 있잖아요. 지주사 할인을 받고 있는 것처럼 미국이 판매가 잘 되고 미국 법인이 좋아도 막상 본사 우리나라에 있는 현대차의 주가가 더 못 갈 수도 있다. 왜? 그 돈을 가져오는 게 아니니까. 그런 것도 나중에는 고민을 해봐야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런 우려감들이 많이 나왔던 게 바이든의 이제 어찌 보면 트럼프도 그렇게까지는 안 했던 건데 바이든은 와서 지어 그리고 재투자 미국인들 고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진짜 미국에다가 많이 투자하고 공장 짓고 거기서 뭔가 생산하고 이걸 갖고 와야 되는데 돈을 못 갖고 오니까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달러의 유입이 줄어드는 상태가 되고 원화의 어떤 가치 요게 지금 훼손되니까 자꾸 문제인데 이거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었어요.
그렇죠. 줄어들고 있는 거죠. 떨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더 심해질 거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야 이걸 트럼프가 바이든 보고 배웠다.
<laughs> 그렇죠.
<laughs> 저 더하면 더하지 덜 하지 않을 텐데.
안 좋은 건 서로 더 빨리 배워 이것들이.
예. 아무튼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겠는데 현명하게 우리 또 기업 운영하시는 분들이 또 잘 해주시길. 우리는 어쨌든 주가만 또 잘 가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를 좀 바라봅니다.
그렇죠.
우리 한 가지만 간단하게 조금만 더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우리가 지난주 사실 GTC에서 기대했던 바가 좀 컸는데, 그죠?
네.
그래서 뭣도 나가고 뭣도 나가고 아니 뭐 퀀텀데이 해가지고 양자 컴퓨팅 어쩌고저쩌고 하면 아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쭉쭉쭉 올라가지 않을까?
네.
아니 별거 없어. 뭐가 또 되지 않을까? 소캠 관련주 약간 올라가고 그 다음 또 뭐가 별거 없어.
네.
그리고 되려 이제 화요일 있어서 이제 또 반도체가 우르르 또 밀리는 그런 상황들이 나와버렸잖아요. 저기 알리바바 <clears throat> CEO가 알리바바 CEO가 네, 지금 AI 데이터 센터는 거품이다 뭐 이러면서 아 거기 투자에 대한 어떤 또 capa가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들까지 나오면서 악재는 악재란 다 받아들이고 지금 호재는 별로 그렇게 티가 안 납니다.
증자. 아, 예.
그 와중에 그래도 눈에 띄었던 게 의료 AI 섹터가 주가들이 좀 움직였어요.
네.
요거 하나만 조금 짚어보면 어떨까? 의료 AI 뭐 현실적으로 지금 사용도 잘 돼가고 있는 것 같고 AI 분야를 갖고 뭘 우리가 써먹을 수 있을까 봤을 때에 이쪽 분야가 지금 선도적인 서비스 업으로서 AI를 서비스하고 있지 않나 그리고 좀 보여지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 시장 규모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최근 데이터는 좀 계속해서 뭐 시장 규모가 좋다 좋다라고 좀 나왔는데, 그러니까 수치상으로 좀 정확한 데이터는 트랜스퍼런시라는 이 마켓 리서치가 있었습니다. 미국에.
음,
여기서 향후 6년간 한 250조 정도 시장 규모를 좀 추정을 했는데 현재가 한 80조가 채 안 되다 보니까 한 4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한 3배 정도 의료 AI 시장이 좀 확대될 수 있는 요인들.
음,
그리고 우리가 작년에 실적 기저 보면 루닛이랑 좀 뷰노가 매출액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 곡선을 보면 굉장히 완만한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clears throat> 다만 좀 이익을 못 내고 있죠. 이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시점을 봐야 되는 부분이죠. 많이 벌긴 하지만 기술 고도화 관련된 R&D 비용들은 재차 좀 투입될 수밖에 없고, 현재 루닛 같은 경우는 뭐 루닛 인사이트 같은 경우에 지금 암 진단 솔루션 예측도가 한 50% 정도 진단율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50%라는 건 반이잖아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내가 암인지 애매해. 그래서 의사를 찾아갔더니 해당되는 의료 AI를 이용해서 나에 대한 암 여부에 대한 진단율을 한 50% 정도 보조를 받고 또 의사가 좀 개별적인 판단을 해서 암의 유무를 좀 판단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진단율이 아직까지는 성과를 좀 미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지만 이게 기술 고도화를 통해서 80%대까지 올라간다면 굉장히 높은 거죠.
음.
그러니까 의사도 다 100%를 다 이 암을 진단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는 조기 진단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기 진단율 50%라는 성과를 좀 우리가 주목해보면 기술 고도화 관점에서 이거는 앞으로 의료 AI는 단발성으로 끝나는 어떤 이슈가 아니라 정말 이후에는 영업이익률이 가장 높은 섹터 중에 하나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의료 AI가 네이버 같은 경우도 뭐 이번에 이해진 의장이 내일 주총에서 이제 선임이 좀 되는데, 여기서 뭐 최근에 서울대학교랑 의료 AI 관련된 어떤 성과들, 그 다음에 투자 확대하겠다 발표한 바 있었고요.
음. 맞습니다. 네네. 음, 음, 음,
두 번째는 지금 하이퍼클로바 X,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의료 AI와 연동되는 효과들로 우리가 좀 주목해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가장 큰 주안점이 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이 하이퍼클로바 X가 지금 의사들 이 국가고시 이 시험을 한 80%에서 한 90% 정도까지 정답을 맞출 수 있는 수준까지 고도화가 좀 됐다는 것이죠.
음, 음, 음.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활용도, 그 다음에 네이버의 투자 확대 부분들은 점진적으로는 뭐 긍정적인 어떤 전략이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유창희 본부장님 의견은 어떠세요?
네, 뭐 그 이후에 좀 조정이 나왔지만 <clears throat> 저는 뭐 상승과 하락은 계속 반복될 수 있다 생각 좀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쪽에 대한 어떤 흐름들은 계속 가야 되는데 결국은 대장주가 중요하다 생각 좀 하고 있어요. 보로노이가 최근에 좀 가파르게 좀 고점에서 좀 조정이 좀 나왔고요.
네.
그리고 오늘 뉴스가 나왔던 신테카 바이오도 사실은 아침에 거의 상한가 언저리 갔다가 지금 윗꼬리가 좀 길게 나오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대장주가 좀 움직여줘야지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도 충분히 더 갈 수 있다. 그래서 뭐 약간의 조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길게 본다라면 충분히 저는 뭐 아직은 살아있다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이제 좀 기대를 본다라면 내일인가요? 내일, 오늘 25일이니까 내일이죠. 그 마이크로소프트 사티아 나델라 CEO가 2년 만에 방한을 해요.
네.
그래서 국내 이제 의료 AI를 만나는 건 아니지만 AI 관련된 업체들하고 이렇게 몇몇 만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런 부분들이 또 이제 이슈가 좀 되면 AI 소프트가 최근에 한 달, 두 달 가까이 좀 조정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반전인 모멘텀이 생기면 또 의료 AI 쪽으로 또 갈 수 있고, 또 다음 주, 다다음 주 이제 4월달 이제 주요 학회들이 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관련해서 분명히 또 관련된 이 기업들이 좀 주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바이오주는 의외로 4월 달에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공매도에 대한 우려감은 있지만 오히려 그것을 이겨내면서 바이오주가 좀 힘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실질적인 부분들이나 말씀하신 것처럼 기술 뭐 이렇게 인한 그 수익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 뭐 이런 것들로 봤을 때는 오히려 학회 일정이나 이런 것들에서 바이오가 4월에 되려 나을 수도 있다.
네.
피해갈 수 있는 요소들이 또 될 것 같고, 지금 AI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일정적인 부분에서 충분히 한국 기업에서 뭔가를 찾으려고 하는 그들의 노력들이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요게 한번 AI 서비스 업체들 전체를 한번 들썩들썩 할 수도 있는 그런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대차 그룹에 쏘아 올린 자동차 업종 부분에서 뭐 부품주 부분들로 조금은 더 집중적으로 보시는 거 좋겠다. 뭐 종목들도 얘기해 주셨으니까 그렇게 좀 잘 선택하시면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매일 아침 8시 30분 그리고 오후 3시에 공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시장 이야기 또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우리 주간 전략뿐만 아니라 또 좀 주말 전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만나 뵙기를 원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